안녕하십니까. 논산 출신 송덕빈 의원입니다. 요즘 국민 모두가 메르스 공포로 불안해하고 있고 우리 충남도 156개의 학교가 휴업을 했으나 지금은 많이 줄어든 상태이며 충남교육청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메르스 관련하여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어려서부터 학생들에게 공공질서의식 및 시민의식 함양을 위한 교육을 강화해야 한다고 봅니다. 근본 메르스에서 보듯이 자가 격리자가 규정을 지키지 아니하고 여행을 하거나 외부 출입을 하는 것은 기본 시민의식, 공공질서의식 등이 부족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개인위생관리 및 보건교육을 강화해야 한다고 봅니다. 메르스 예방을 위해서는 개인위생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세 번째, 학부모 학생들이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도록 다각적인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부모들이 공부 위주가 아닌 다양한 교육을 받기 위한 염원을 해결하고 농어촌 교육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충남은 저출산 이농 현상 등으로 학생 수가 대폭적으로 감소하고 1982년부터 지금까지 무려 408개의 학교가 폐지되거나 축소되었으며 전교생이 100명 이하인 학교가 54.6%인 203개 학교나 되고 50명 이하의 초등학교도 28.6%인 119개나 됩니다. 의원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학교는 학생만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학교가 없는 지역에 어떤 학부모가 이사를 오겠습니까? 결국 학교는 지역의 중심체 역할을 하면서 지역의 운명과 같이 하는 곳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최근 학부모들은 공부 위주가 아닌 학생들의 다양한 특성을 개발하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특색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소규모 학교를 찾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감안하여 지난 4월 동료 의원이 작은 학교 살리기 지원 조례를 제정하기도 하였습니다. 충남교육청에서도 작은 학교에 맞는 특색 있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초등학교 통학구역을 조절, 동읍지역 학교의 학생들이 면지역 학교로 거주지를 이전 없이 전입할 수 있도록 조치한 바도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 결과 약 838명의 학생이 시골 학교로 유입되는 성과를 거두었으며 무엇보다도 1학년 학생의 증가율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분명한 효과를 거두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도시지역 학생들이 농어촌 학교로 전입을 하고 싶어도 통학 편의를 제공하지 않아 농어촌 학교로 학생이 유입되는 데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16조 제3항 및 충청남도 작은학교 지원조례 제4조 제5조 제10조는 학생들에게 통학 편의 제공에 대한 방안 마련을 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통학 편의가 제공되어야만 학부모들이 원하는 학교 교육 과정을 찾아 시골로 올 수 있고 도시지역 학교의 과대, 과밀 학교를 해소하며 도농간 교육 격차를 해소할 수 있으므로 이내 농어촌 교육이 생기 있게 살아날 수 있도록 결국 지역의 역사와 문화의 흐름을 이을 수 있다고 생각도 합니다. 또한 노선이 같은 시내 중고등학교 학생들의 편의도 제공할 수 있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충청남도 교육청에서도 학부모의 다양한 요구를 수용하고 지역의 중심체 농어촌 학교로 함께 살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을 마련하여 주실 것을 바라면서 저의 발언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